<coughs> 많이 할수록 공덕이 쌓아지는 거라. 무슨 공덕? 자기라는 욕심이 없어지는 공덕을 싼 거다. 그런 이야기라. 내 거. <coughs> 그래서 법화경에도 보면은 뭐 머리도 갖다가 보시하고 눈도 보시하고 성도 보시하고 수족도 보시하고 심지어 처자도 보시하고 그러잖아요. 그게 그런 뜻입니다. 결국은 이 대승불교라는 것은 첫째 덕목이 뭐냐, 보시로부터 출발해요. 그런데도 우리들은 보시하면 스님이 스님이 어디다가 쓰는가 그런 경우가 많죠. 여러분들이 그런다는 게 아니라, 물론 여러분도 몰랐는지 몰라. 뭔 말이냐. 저기 길에 가면 이렇게 치고 있는 사람들 돈 갖다 줄 때 그런 생각 안 하고 준다는 말은 거짓말. 저거 갖다가 지금 절을 지을까? 어? 어때요? 가슴에다 손대고 솔직히 말해봐. 절을 지을까? 저거 여기 가서 먹어버리지 않을까? 어? 어떤 사람은 그 스님을 뒤에 따라다니다가 들어가 보자 그랬더니 그 탁 끝나니까 그 탁 둘러매고 술집을 가서 막걸리를 착 먹고 나오더라. 그렇다고 그러는데, 아, 그거 뭐, 물론 그 사람 사람이니까 뭐가 살 것 아니요. 하루 종일 목탁 치고 이러고 있다가 목도 타고 한 잔 먹었으면 또 그게 뭐야. 그런데 그것까지 들여다보는 것이 중생들이라. 어? 이건 뭐예요? 그런데 그러면 그것과 자기가 자기를 공덕 산 것과는 완전히 다른 것 아니냐 이 말이야. 어? 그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죠.
설법이 안 되는 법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내 공덕을 쌓기, 즉 말하자면 소유욕, 내 것, 내 것, 내 것 하고 움켜쥐는 그것 때문에 고통이란 말이야. 내란 것을 벗어버리면은 된다. 내가 그러잖아요. 남이라는 글자에 미음자만 띄부리면 되는데 이 미음자 때문에 고통인 거야. 그러잖아요. 근데 왜 그 미음자가 그렇게 고통스럽냐? 그러면은 나를 가두니까 남이 생기는 거라. 나를 가둬버리니까. 그러니까 나를 가두는 이 틀을 떼버리면은 전부가 나란 말이야. 너도 나도 나야. 어? 그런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꼭 가다 놓고 자기를 가둔다고요. 자기 비밀을 감추려고 그러고. 그렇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미음자를 떼야 된다고. 근데 저 만나 그건 띄면 안 되고. 점은 띄지 마세요. 그런데 자, 아무튼 이 나라는 글자 그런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자기를 자기 것, 자기 것 이것 때문에 고통이 오는 거라. 내가 그래서 보수 말하자면 대승불교는 작은 나란 건 없다. 모든 나뿐이 없다. 아단대 간다 파티 뭐예요? 아견을 버리고 소화를 없애고. 대하뿐인데 왜 소화를 가지고 있느냐 이 말이야. 그것이 아단대 단다 파티라. 응? 그런데 옛날 사람은 아단지 그러잖아요. 단지인가 무슨 오강단지인지 그래도 좋다고 하고 외우고 있다고. 아무튼 간에 우리가 이렇게 자기라는 것을 이렇게 말하자면은 둘러싸 놓기 때문에 그래야 된다. 그래서 있는 것이고, 계율을 말하자면 지계라고 하는 것은 계율을 지키는 것인데, 계율은 원어로 하면은 생활의 기준이 되는 것을 말한 겁니다. 규범이 되는 거예요. 어떤 목적에 도달하려고 하면 바른 방법에 따르지 않으면 아니 된다. 예를 들면 스포츠 선수가 시합을 앞에 두고 해야 할 일과 해서는 아니 될 일을 구별하는 것이 좋은 성적을 나타내는 데 필요함과 같이 그렇잖아요. 운동을 말하자면 뭐 해야 될 일도 있고 안 해야 될 일, 스포츠 선수가 이제 시합장 나가기 전에 그런데 그것을 안 지키면 어찌 되겠어요? 자기가 자기 파멸을 오는 거라. 그것과 같이 정신적인 향상을 지향하는 사람도 또한 생활의 규율을 지키지 않으면 아니 된다. 그것이 계율이다. 출가와 재가 또는 남녀의 다름에 따라서 계율의 차이가 있으면 당연하지만 본능이 움직이는 대로 생활을 하는 것은 불교도는 물론 무릇 인간으로서 부끄러운 일이다. 본능대로 따라하는 것이요. 물론 현재와 같은 복잡한 사회에 살고 있는 사람이 2000년 전에 정해진 계율을 지킬 리가 없다고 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생활의 규칙이 필요하다는 원칙은 어느 세상도 같을 것이다. 그러잖아요. 뭐 일찍 일어납시다. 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납시다. 그런 정도는 아이들한테 꼭 어느 시대가 가더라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비유하면은 한 잔의 술을 마시는 것은 죄악이 아닐지도 모른다. 그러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술에 취한다면 죄악이다. 그렇죠? 한 잔 술을 먹는 것은 죄가 아니란지 모르지만은 매일 일을 또 다 잊어버리고 그냥 술에 퐁 빠지면 죄악이다. 다른 사람은 얼마나 골탕 먹여요. 그런 소리입니다. 어떤 사람이 밤술을 5짝, 말하자면 한 홉 있고 일짝이고 그러죠. 콧보다 더 적은 거예요. 반홉을 5작이라 그래요. 밤술을 그것만을 이제 마시는데 정하고 일주간 마시고 나면 다음 일주간은 쉬고 계속 마시는 게 아니라 일주일은 마시면 일주일 5작씩 저녁마다 먹는데 먹고 자되 또 다음 일주는 쉬고 또 그리고 나서 또 5작씩 또 다음에 일주일씩 일주일을 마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우 훌륭하다고 생각했다. 내 자신이 하는 말이게 그 사람은 그래 나는 그래 못 오니까 문제가 있는 거다 이 말이지. <laughs> 이것은 보통 사람에게는 쉽게 흉내내기 어려운 일이기도 하지만은 5작 이상 주량을 증가하지 않는 훌륭한 방법이기도 하다. 즉 인간 생활에서 이것이 바로 브레이크가 게으르다 소리야. 브레이크 거는 것이. 그 다음에 인욕이란 참을성이 강한 것을 말한다. 참을성이 강하고 유하여 정신의 안정을 얻고 있는 사람은 붓다와 같이 원만한 모습을 하고 있다고 유마경은 말하고 있다. 30 이상을 갖췄다 그랬다. 인욕은 참을성이 강하다고 하는 반면에는 적극적인 활동이 꼭 필요하다. 불교에서 정진이라고 하는 것은 노력이라는 뜻이다. 정진행, 노력행위라, 노력을 하라는 그 소리요. 정진이라는 말이 뭐 정진하라니까 노력하라 했더니 뭐 정진하는 사람들 보면 뭐 염불만 하루 종일 하는 게 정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자기의 못한 우리가 목적에 노력을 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불교는 철두철미 노력주의다. 석존은 모든 귀의 재가나 신도들에게 노력하라고 설한다. 석존이 입멸하기 직전 이 세상의 최후의 말로서 남긴 말은 사물은 끊임없이 변화해간다. 즉 제행무상이다 그랬어요. 사물은 끊임없이 변해간다. 게으르지 말고 노력해라. 그 말이 마지막 남긴 말입니다. 부처님이 뭐라고 하고 죽었느냐 돌아가시냐면 또 있어요. 남을 의존하지 말고 자기를 의존해라.
예? 그리고 사람을 의존하지 말고 법을 의존해라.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만 어찌됐든 그러면서 맨 끝에 말이 게을리하지 말아서 그러고 돌아가신 거라. 예. 노력은 인간 생활의 근본이다. 노력을 게을리하는 사람은 인간으로서 존재의 가치가 없는 것이다. 그렇죠? 게으른 놈은 살 필요가 없지. 근데 세상은 딱 두 가지가 있어. 세 가지가 있죠. 꼭 필요한 사람이 있고, 또 완전히 필요 없는 종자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있어도 무방, 없어도 무방한 사람이 있어. 그렇죠? 근데 보살이라는 건 꼭 필요한 사람을 보살이라 그러고, 있어도 무방, 없어도 무방, 그건 참 불쌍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자신이 내가 꼭 있어야 될 사람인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 그러면은 과연 자기가 자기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 자기의 임무가 무엇이다. 그러면은 자기 마음이 그때 다시 또 되살아나는 거라. 슬펐다가도 되살아나고 절망에 빠졌다가도 되살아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게 종교가 좋은 겁니다. 다음이 선정이다. 선정은 정려라고도 한다. 정신을 통일하여 생각을 기울이는 것이다. 명상이라든가 정관이라고 이름 붙여도 좋을 것이다. 이것이 승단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말할 필요가 없지만 나날이 들뜬 생활을 보내고 있는 현대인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인간의 정신은 본래 안으로 향해 심오한 것, 깊어진다. 안으로 향해 심오하다. 만일 일상생활에서 의식되고 있는 것은 표면에 가까울수록 극히 얕은 곳만이다. 얕은 곳이다. 종교가나 철학자나 예술가는 자기의 내면을 파헤쳐서 자기에게 신이나 진리나 미를 찾아낸다. 나에게서 신을 찾아내고 나에게서 진리를 찾아내고 나에게서 미를 찾아내는 것이라. 그게요. 그러니까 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정말 광야에서 돌아다녔다지 혼자 돌아다닌 거거든. 그러면서 뭘 찾았겠어? 자기 신을 찾아낸 거 아니에요. 자기에게서 신을 찾아낸 거라. 부처님께서도 결국 뭐예요? 자기에게서 제법실상을 찾아낸 거 아니에요. 딴 데 찾아낸 거 아니거든. 미술가는 뭐예요? 자기에게서 아름다움을 찾아내는 거죠. 그래 자기를 아름답게 그린 것이 비너스상이고, 자기를 아름답게 그린 것이 피카소의 미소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자기를 그려놓는 것이지 남을 그려놓는 게 아니에요. 어? 자기의 마음이 아름다우면 아름다운 것을 그릴 수가 있고, 자기의 마음이 어두우면 어두운 그림밖에 안 나오는 거라. 그래서 하는 소리입니다.
예, 따라서 그러니까 인간 그들은 간혹 군중을 떠나서 고독하게 될 필요를 느낀다. 그것은 보통 밖으로 향해 있는 정신을 안으로 향해서 미지의 보고를 찾기 위해서다. 자기에게는 무한한 보고가 있어. 알지 못하는 그것을 고독을 통해서 자기가 그걸 씹어본다. 이 말. 그래갖고 찾아낸다. 과학자마저도 어떤 의미에서는 그렇다고 자연과학의 중요한 원리 대부분은 고독한 명상의 산물이라고 한다. 성경의 복음서를 읽으면 예수는 중대한 시기에는 반드시 제자나 신자들과 헤어져 오직 혼자서 기도하고 있다. 왜요? 딱 죽을 때만 하더라도 죽기 직전에 잡혀가기 전에 제자들하고 이제 다리고 겟세마네의 동산에 올라갔어요. 올라가갖고 너희들은 여기 있어라. 자지 말고 깨어 있어라. 그리고 올라가서 이제 기도를 했거든. 아버지시여, 이 잔을 그대로 지나가게 하옵소서. 무슨 말인 줄 아세요? 독배. 내 이 죽음, 내가 이제 지금 죽을 때가 됐는, 죽게 지금 되어 있는데 이 잔을 그대로 지나가게 해주옵소서. 다 그래놓고, 그러나, 아버지의 뜻이 그렇지 않다면 따르겠습니다. 그랬거든요. 그거 이제 겟세마네에서 산상의 기도라 그래요. 유명한 기도입니다. 그러고 이제 내려오니까 제자들이 뭐 잠을 자고 있었다고. 그러니까 그 예수님 하는 말이 마음은 원해도 육체는 약하다. 그런 거예요. 참 기가 막힌 말이에요. 그런다고 예수 믿으려 하지 마. 기분 나쁘게. 내 말은 그 말은 아니니까. 그냥 우리가 그렇잖아요. 마음은 그렇지 않는데 몸이 못 따라가. 오늘 절에를 가야겠는데 분명히 집안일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못 오게 된다. 그런 걸 보고 한 말이라 지금. 육체가 살아있는 또 관계가 있으니까 그런 것을 말합니다만, 그러나 그것의 차이가 있는 거야. 뿌리치고 오느냐. 너무 해서도 안 되지만은 그렇게 모든 약속은 그날로 예수교인들은 해버립니다. 일요일날 수체 교회 가는 거 유연 안 하기로 돼 있는 사람들이라. 그런데 왜 불교인은 못 오냐 이 말이지. 그러죠. 그래서 하는 말이, 그래서 내가 일요일날 법회를 해봐도 너 안 돼. 뭐 그러니까 도로 수요일날 계속 말뚝박 하나 하는 거예요. 일요일날 법회를 얼마나 해봤어요. 근데 안 모여져. 그러니까 우리 불교는 아직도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덜 깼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참 기가 막혀. 예수교보다도 훌륭한 정말로 비길 데가 없는 불교인데도 들을 사람이 없으니 내가 답답한 거죠. 그런데 예, 우리들의 정신이 끊임없이 외교로 향하고 있으면 정신에 꽤 위험한, 밖으로만 향하는 것은 정신에 꽤 위험한 겁니다, 사실은. 왜냐? 밖에 사로잡혀가지고 불타가지고 돈도 보고 여자도 말하자면 사랑도 보고 그러면 안 되는, 내면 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밖으로만 자꾸 정신이 쏘면은 우리의 정신은 위험한 겁니다, 사실은. 그러면은 정신이 본래의 독립을 잃고 외계의 우연적인 움직임의 노예가 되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렇잖아요. 다 다른 것을, 외계 밖의 세상에만 정신이 빠지면 그 노예가 되어버린다. 술이나 성욕의 만족이나 마약에 혼을 빼앗기고 있는 사람은 말할 필요도 없지만은 라디오나 텔레비를 하루 종일 틀어놓는 것도 정신적인 독립에 위험한 일이다. 사실은 IMF 시대가 아니래도 그것만 틀어놓으면 그쪽만 정신 쓰고 있으면 자기란 걸 못 찾아낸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러잖아요. 예, 요컨대 인간은 누구나 때로는 고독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이 종교적 체험이라고 하는 고상한 것이 되지 않더라도 외교의 방랑 생활에 지쳐버린 혼을 일시라도 마음의 고향에 쉬도록 해줄 필요가 있다. 바라밀타의 맨 마지막은 지혜이다. 이것은 한자로 반야, 즉 프라즈나로 쓸 경우 정도로 일상생활의 지식과는 뚜렷이 구별되는 종교적 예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들 바람, 말하자면 반야바라밀 그래, 지혜바라밀 그러는데요. 이 지혜와 일상적인 지식과는 전혀 다르다는 얘기예요. 종교적인 예지라는 거는, 지혜라는 거는 너와 내와가 궁극적으로 하나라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하나라는 것을 아는 것이 지혜를 완성한 거이고, 너와 내가 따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지혜가 없다는 겁니다. 그거이. 그게 무지라 그래요. 무지. 결국은 우리가 지혜라는 거는 너와 내가 평등하게 다 하나다. 왜 그러냐? 하나에서 왔기 때문에 그 하나에서 온 것이 어떤 것은 나무로도 되고 어떤 것은 풀로도 되고 어떤 것은 개도 되고 어떤 것은 벌레도 됐으니, 그리고 나도 됐으니까 벌레와 풀과 나무와 나는 하나다 이 말이야. 남이 아니다. 다 대하다. 그런데 그것을 머릿속으로는 잠시 잠깐 알 수 있지만 그렇게 완전히 통째로 자기 몸으로 체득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서 와서 닦는 거예요, 우리가. 남과 내가 하나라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반야라 그러지 지혜라고 잘 안 한단 말이죠. 그런데 예, 그래서 이렇게 종교적 진리의 올바른 인식이다. 여기까지 설명해 온 다섯 가지의 파라미터의 총결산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지계바라밀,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이 다섯 가지를 총결산하면 지혜가 되는 것이다. 파라미터라고 하는 것은 본래는 완성한 상태 또는 완성에 도달하기 위한 행위라는 의미나 흔히 피안에 도달한다라고도 해석된다. 이상계에 도달하는 길이라는 뜻이다. 이 사상은 원시불교에도 있으나 마하야나에서는 특히 보살의 실천 과정으로서 이것을 중요시하고 특히 지혜의 파라미타에 대해서 반야경이라고 하는 일대 문헌집이 성립된 것이다. 지혜에 대해서 복잡 그렇게 크기 때문에 이 팔만대장경의 거의 3분의 1 정도를 차지하는 것이 반야경이에요. 반야부라. 제일 많습니다. 반야부가. 우리가 하고 있는 반야심경이라든가 또는 무슨 금강경은 그 속에 600반야에서 일부에 불과해요. 600반야 속에 그걸 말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의 청정함이라. 이 밖에 또 여러 가지의 많은 덕목을 들어 석존은 리치비 청년들을 위해서 불국토의 청정한 모습을 설명한다. 그리고 결론으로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다. 보살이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 근본이다. 그러니까 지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키면 보살이라 그랬죠. 그게 기본이라는 말이죠. 그것에 의해서 의도나 실행 등이 차례로 일어나 국토의 청정함도 그곳에 사는 중생의 청정함도 그 국토에서 지식이나 가르침의 청정함도 정해지는 것이다. 무엇이 정해지느냐 그랬죠? 무엇에 의해서 정해지느냐? 즉 보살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림을 즉 말하자면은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그것에 의해서 이 모든 것이 다 정해진다 소리입니다. 자기가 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얼마나 구하느냐에 따라서 지식이나 가르침이나 그런 것이 다 청정해지는 것이다. 그러나 불국토의 청정함은 결국 보살 자신의 마음의 청정함에 의해서 정해진다. 불국토가 청정하다는 것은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 보살이 성불할 때 그곳에는 어떤 사람이 태어난다 그랬죠. 그러니까 보살의 마음이 청정해지면은 불국토도 청정해지는 것이고, 조금 있으면 이제 보살이 아프면 중생이 아프고 중생이 아프면 보살이 아프다. 그렇게 나오는 말이 그 말이 지금 이제 곧 문질품이라든가 이제 방편품에 나오는 소리인데, 지금까지는 유마거사라는 말 하나도 안 나오죠.
그러나 이다 곧 이제 방편품이 되면은 그 소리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유마거사 이름이 좀 있으면 이제 사리불의 이야기로서 시작을 해가지고 사리불이 이제 문병을 간다. 문병을 가는 것부터 시작됩니다만 더 참 재미져요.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아는 것은 불국토를 건설한다는 것은 보살이 중생을 기초로 해서 중생을 건지는 것이 불국토를 건설하는 것이다. 그런 소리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불국토를 청정하게 완성하려고 한다면 보살은 우선 자기의 마음을 깨끗하게 맑히지 않으면 안 된다. 우선 보살이 자기 마음을 맑혀야 되는 것이다. 이로써 이상국토의 건설에 대해 최후 결론이 나온 셈이다. 국토의 청정함은 보살 자신의 마음의 청정 깨끗함에 의하는 것이다. 아무리 마음에 드는 이데올로기나 도구들이 갖추어져 있어도 가장 중요한 주인공의 마음이 더럽혀져 있으면 더러운 국토밖에 되지 않는다. 주인공의 마음이 더러우면 더러운 국토밖에 안 되는 거다. 약 보살 욕득 정토, 아까 내가 했죠. 마지막 글 저번에 시간에 하던 거. 정토 당정기심 수기심정 즉 불토정. 즉 만일 보살이 청정한 국토를 건설하겠다고 생각한다면은 자기의 마음을 청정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기의 마음만 청정하면 불국토도 청정해진다라는 것이 바로 이 하문자입니다. 이게 간단하죠. 이제 이 얘기가 그래서 뒤에서 마지막 결론을 지었는데, 결국은 보살의 마음이 청정해지면은 불국토도 청정해지는 것이고, 보살이 얼마큼 자기가 원하는 것에 따라서 불국토 범위도 정해진다. 그렇지 않겠어요? 지혜가 많으면, 지혜를 있는 말하자면은 얻겠다고 하면은 그만큼 지혜의 면에서 불국토가 넓어지고, 중생을 많이 불도로 엮게 되면은 여은 만큼 불국토가 넓어지고, 어? 여러분들 불국토 얼마씩이나 해요? 어? 한번 생각해보자고. 여러분들 불국토는 얼마나 하냐고요? 자기밖에 자기를 못 벗어났기 때문에 자기 몸밖에는 불국토가 없어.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잘못됐다는 얘기라. 아직까지 그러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냈으면은 우선 자기 마음을 정화해서 불국토를 넓혀야 된다. 그런 얘기. 자기의 불국토를 넓히는 것이 바로 불국토 건설이라. 자기의 인격을 완성하는 것이 불국토 건설에도 과언이 아닙니다. 많은 중생을 우리가 말하자면은 건질 수 있다면 그만큼 불국토는 넓어진 것이고, 아직까지 자기의 속에서 말하자면 누에꼬치가, 누에가 고치 속에 들어있으면은 그 불국토의 넓이는 고치 안밖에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빨리 봄도 돌아오니까 트고 나와가지고 넓은 세상으로 나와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이 이제 오늘 이야기의 모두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